네. 저는 최대한 빨리 정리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오늘 오신다고 해서 내려왔는데 모래나 대야 된다고요? 예, 어르신 혼자 지내신 거라 집은 깔끔합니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어우, 선미야. 아이고, 날도 더운데 엄마 장례 치른다고 욕봤지?
아유, 아니에요.
아이고, 응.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따로 연락을 못 드렸어요.
괜찮다가 뭐, 니 바쁜 줄 알고 있는데. 어. 그래, 집은 어쩌기로 했노?
예, 뭐 알아보고 있어요.
언제 올라가려고?
이번 주에 올라가려고요.
오늘 오후에 우리 마을에 공동체 모임이 있다. 마을 사람도 한번 볼 겸 잠깐 들렀다 가라. 너그마도 옛날에 공동체 활동 얼마나 열심히 했다고.
<laughs> 예. <laughs> 시간 보고 되면 갈게요.
다음 주에 우리 마을에 국수 데이도 한다.
국수데이요?
맛있는 국수도 한 그릇 먹고 가라.
<laughs> 상황 보고 내일이나 모레 올라갈 것 같다. 고향? 아휴, 할 것도 없고 집만 정리되면 올라가야지 바로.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누구 기다리니?
네.
엄마 기다리는구나.
어, 우리 엄마 알아요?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아줌마도 여기서 기다렸거든.
네. 아, 잘하셨네. 아, 네, 잘하셨네요. 아, 그러면 이번 국수데이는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네.
어떻습니까?
좋지.
야, 그러고 보이 우리 마을에 국수데이 국밥 비한 지가 벌써 10년이 됐뿐네.
아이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카더만은 종석이도 이제 나이 들어 보이네. 진짜노.
두루마 쉼터에서 국밥대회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아, 저는 옛날에는 못 봤지만 국밥대회 하는 날은 정이 철철 흘러 넘쳤을 것 같은 느낌이 팍팍 오네요.
그래. 종석이가 처음 왔을 때 30대더만. <laughs> 어쩌다가 이래 됐뿐노. <laughs>
아이고 말도 마라. 그때는 국 끓일 데도 없어가지고 조그마한 가스반에도 끓이고 밥할 데도 없어가지고 집에 압력밥솥 가져와서 밥 했다 이가.
그랬지.
아이고 그때는 다들 고생 많았다.
저는 한참 뒤에 마을을 알아서 그런지 국밥대회 같은 행사를 했는지도 몰랐어요.
아, 맞다. 이번 주에 남항초 아이들이랑 하동마을 주민들이 우리 마을 궁금하다고 방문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다 모였을 때 우리 안내할 사람들을 정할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아, 그러면 경현이하고 그것도 민정이랑 미가 남항초 아이들 안내하고 내하고 미아는 아, 해야지.
나는 좀 빼면 안 되겠나?
빼기는 뭘 빼노.
해야지.
그럼 내하고 미아는 일반 방문객들 안내할게. 그러면 하동 주민들은 우리 대표님이랑 우리 반장님 하면 되겠네.
좋습니다.
그럴 때만 반장 찾지.
반장.
에이, 완전
그러면 되겠네.
선미 언니 아이가. 이거 웬일이고. 왔으면 들어가야지 마음이야.
있습니까? 아니요. 죽이지. 선미야.
언니 여기 자리 있네. 앉으면 되겠네. 언니 여기 앉으세요, 언니.
물도 하나.
물 한 잔 드세요.
아이고, 언니 해수하다. 밥 먹었어요.
아, 근데 소식 들었어요? 희영이가 병원에 갔대요.
그래?
벌써? 아직 예정이 남아있지 않았나?
그러게 말이야. 근데 진통이 와서 병원에 간다고 방금 신랑한테 전화가 왔다.
그래? 영화기록관 근무가 희영인데 애 낳으러 가면 해설은 누가 하지?
그렇네.
그래, 누가 해야 되나?
엄청 크다. 여기 약
코로나 치고 큰 건 아니지.
올 때는 5개. 마트도 생겨주고 지금은 다 편의점.
저 제주도 가서 누가
여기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난 이제 모르겠어요.
그렇나? 여기 이 가게들만 많아졌지 별로 바뀐 것도 없다. 여기 내 기억나나? 내가 살던 파란 집인데 지금 많이 바뀌었지. 자, 저기 다 오셨네요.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아니, 카페들이 골목길을 다 점령을 해버렸노?
아, 여기 5, 6년 전부터 작은 카페들이 하나둘 생기더니 막 이래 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여기 사람들 살던 집들 아니에요?
뭐 돈 많이 준다니까 뭐 다 팔고 뭐 영도 밖으로 나갔지.
여기 카페 주인들은 다 외지인들이에요?
여기 주소 옮겨서 사시는 분들도 있고, 대부분은 출퇴근하면서 돈 벌러 오시는 거지. 여기 도시재생 사업 한다고 해놨는데 부동산 업자들하고 여기가 송도식장인데 여기가 일송도, 이거 건너편 이곳이 이송도라고 불렸다. 흰여울 마을 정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흰여울 마을
여기가 마을 정방인데
어? 니 스님 맞지?
안녕하세요. 여기 계속 계셨구나.
엄마야. 그래, 내가 어디 가겠노? <laughs> 오랜만이네.
예.
어휴, 이게 몇 년 만이고.
그쵸. 근데 여기 진짜 사람 많네요.
요즘에는 사람이 너무 많이 온다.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음료수 한 잔 물어. 온나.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예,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한 잔 먹고, 시원하게 먹고, 구경 잘하고. 다음에 또 온나.
예.
그래, 또 얼굴 보자.
네.
잘 가라.
예, 고맙습니다.
그 바로 요 앞이 남항이라 불려지거든요. 자, 그러면 남항 한 바다를 바라보면서 좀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예, 통장님. 네네. 잠시만요. 선미야, 니 저 흰여울 끝까지 안내 좀 해라.
네? 제가요?
그래, 내가 전화 받고 올게. 예, 예. 예, 예, 예.
아, 이제 이 코너를 돌면 원래 작은 언덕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송도 전망대로 조성이 되었네요. 내려가시죠.
예.
아니, 쓰레기 많이 주셨나요? 아이고, 많이 줬네. 아이고, 뭐 도와드릴 거 없습니까? 아이고, 무겁네. 아이고, 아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지금?
해안터널
아, 그래. 아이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러면 우리 해안터널로 가시죠.
아, 예.
자, 다 같이 해안터널로.
저거는 어디서 많이
이렇게 변했구나.
말도 마세요. 터널 만들 때 이송도 지켜주는 영험한 곳에 구멍 내면 안 된다고 난리가 났었어요. 선미 씨 엄마도 주민들 항의할 때 같이 오고 했어요.
이제는 사람들도 다 여기 사진 찍으러 오고 아주 유명해졌죠 뭐. 주말에는 줄 선다고 난리예요, 난리.
선미야, 너희 집 냉장고에 덕자가 해놓은 장이 있을 낀데 찾아서 두레박 샘도를 좀 갖고 오이라. 아이고, 고맙대. 장이 좀 모자래갖고.
뭐 좀 도와드릴까요?
마 됐다. 손 많다. 점심 안 묵제? 국수 한 그릇 하고 가라.
예.
응.
지금 이것도 맞다. 지금 너무 지금 물이 없으면은
저번보다는 오늘 끝난다.
장어 셀프데이. 한 숟갈만 이으면 됐기다.
잘 먹겠습니다.
니도 그래 작게 먹나? 너그마도 억수로 작게 먹더라. 많이 먹고 그래 가라.
예.
저 또 맛있다.
예. <laughs>
또 그럴 때만 반장 찾지.
아우 짜라. 이래 짜게 먹나?
야야, 자빠질라. 천천히 가래.